이론상으로는 못, 못하겠네. 이론상으로는 방 드렉슬러도 좋은데.
비단양 꽃무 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. 어, 어깨야.
딱 좋아.
응?
호의?
막 자는 거 같은데?
호의?
아니야, 나는 타워 칠래.
이러면 이러면 또 장갑 못 참지. 호의?
아, 이거 나 혼자는 좀 그런데.
와, 이게
죽어버려.
응.
탱커 한 마리 컷.
얼마를 받고 있어?
오. 아, 그냥 죽지. 뭐 할라 뭘 사노.
뭐야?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어, 재료 앞으로 도발당했.
안 돼! 아, 조유.
나쁘지 않았어요?
꿈 같은 리얼리티.
어, 좋아.
어, 지랄?
나이스.
어, 지랄?
난 서서 때려.
어,
아, 샬로. 됐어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와, 데미지 떴는데.
응?
어, 나 이장이 안 나왔다.
아, 까비!
배가본가요? 아, 씨. 마무리할 수 있는 건데.
땄어.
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따나 이것도? <laughs>
까마구가 아니 트루퍼가 나랑 까마구 둘 다 보내.
앙하군. 아, 이거 이장을 못 가고 링을 준내 샀네.
아 미친! 아! 아 왜 여기서 나와? 미친놈이! 아! 이걸 중앙에 한 걸 옆으로 돌아온다고?
생각보다 괜찮네.
아, 이거 뭐, 응? 확실히 돌진기가 없으니까
맞지?
더 이상의
음,
좀
위험은 없을
당황하긴
깝깝하지?
거야.
하겠다. 어, 깝깝하다. <laughs> 근데 맞을 거 다 맞고 괜찮은데?
루시 안 보인다.
딸핀데 딸.
루시 저 있네.
루시 아까 옆에 있었.
어디 있다고?
오른쪽에 오른쪽에. 나와.
오.
음,
멋이 많이 안 보이긴 하네.
와우.
아! 나지지 까비.
괜찮아. 쿨은 없다가도 있는 것.
하기사.
너무 먼데?
알아서 조지고 나오는데?
네 운명은 정해졌어.
튀어 튀어 튀어.
고통받아라 이 녀석.
뭐야? 다 어디 갔어?
딱 좋아.
아, 아, 아.
어, 뭐 지옥 가나?
있나?
안 가는데? 제발.
지우 잘 가.
까마귀도.
죽었다.
어이. 레나.
아 가뒀는데.
뭘 가뒀노? 까마귀 가뒀나?
아까 까마귀랑 에이아이 루시, 아 샬럿인가 뭐 가뒀었는데. 아쉬워.
아 씨발 망했다 이건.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
아이고 윤재님 살짝 위험. <laughs> 아이씨 뭐 제레온을 막지를 못하는데 쟤.
거의 폭주기 같았네.
절대.
잡기 한번 해줄 수 있나?
레나 달렸네.
아, 조랄하네, 이거. 나이스. 아, 토마스 너무 좋아. 리얼. 그 자체.
<laughs> 아, 뭐야, 윤재니 언제 죽었지?
그치? 혼자 라인 밀다가. 지 딜러 아니라고 trooper 안 친다 이거지. 얘한테 trooper 던져놓고 혼자 라인 밀다가 죽어버리죠.
아, 간지러.
가운데 뭐 있었는데? 레나인데?
아. <laughs> 개 열심히 먹고 있구만은.
아니, 아니 그 일, 일평하길래 나한테 주는 건 줄 알았지.
아.
쏘리 쏘리.
어라? 배달하는 게 아니었네.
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.
퍼킹 까마귀.
타나토.
아, 나 죽는다.
어, 이게 안 맞아?
나 죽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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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. 나이스.
마치한 희생을 삼가라.
뭐야? 아, 아, 맞았다.
하나.
가까이 붙으면 절대 못 이겨 저거.
실수야. 실수.
물론 월, 멀리 있어도 이길 수 있다는 뜻은 아니.
그거 맞는 말.
이제 슬슬 티를 사볼까?
나도 이제 티 사볼까?
어.
방벨 이제 밸런스로 돌릴 때가 왔구만.
생각보다 괜찮네.
뭐가 근데 좋다. 어더더더더. 그렇지. 뭐야? 뭐 맞은 거야? 아, 아깝다.
아, 지우 개쎄요? 앞에 좀 봐줘.
나도 어시 붙이고.
<laughs> 어, 치고 싶어?
안 할게, 안 할게.
화난다,
어, 씨.
아, 자,
일로 가둬줘.
타나토! 죽어줘. 운명은 항상 시리구나.
살렸다 살렸다.
촉촉촉.
못 가라.
촉촉촉. 아, 알고 있었는데.
죽는다.
아, 알았는데. 젠장.
그거 왜 이렇게 안 죽냐?
더 이상의 위험은 없어.
어, 못 깼는데?
죽어버려.
쭈압!
와,
어, 빼는 게 어떨까요?
어, 그러자.
쪼압쪼압 사당인데.
<laughs> 짭짭싸.
쭈압! 그대로 빨린 다음에 포탑, 포탑사라니.
나 달린다. 중앙이네.
나였으면 바로 이 립 먹는 엘프리데 쫓아왔다.
생각보다 괜찮네.
좋은 게 좋은 거야. 요즘 서포터가 재밌긴 해.
안 막을 거지? 막을 건가? 막을 건가 보네.
섭 에이블이긴 해. 안 되겠다 근데. 길 막아주고. 아, 바늘 바늘. 아하하하하하. 죽었다.
아우, 아, 미친!
에바였긴 해.
다 뺐네?
야, 넌 왜 들어가? 너 왜 들어갔냐?
아, 다 뺀 게 아니라 다 뒤진 거였구나.
어, 여기! 여기!
우와.
여기! 여기에요!
죽어줄래?
그렇지!
너무 좋고.
운명은 항상 시리구나.
근데 이제 어떻게 살아요?
아, 이제 난 죽었어.
<laughs> 어, 나이스. 연기 안 맞는다 쟤네.
좋아!
야, 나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.
<laughs> 방어력 흡 <laughs> 방어력이랑 체력 빨아.
어, 안 와도 돼?
쪽쪽 빨아 먹어 그냥.
촉촉!
으.
쪼인다! 역시 나무 위엔 새가 있어야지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<laughs> 아, 어, 어? 아, 스페 있다.
어어어?
어?
어! 젠장. 그냥 바로 숲에 쓸걸. 까비.
그럼 바로 포탑 뒤로 갔어야지.
그러게. 이건 좀 안일했다.
아, 저거 먹고 싶긴 한데 시야를 한번 밝혀볼까? 어, 안녕하세요.
띠용.
원딜이냐고. 아, 나, 나 여기서도 솔탱하고 있었네. 스브레.
아씨, 잡는 줄 알았더만.
아니, 어쩐지
못 잡아. 루- 루시 와가지고 못 잡았어.
나는, 난 내가,
준내 잘 크더라.
나는 나는 이때까지 흑백인 줄 알았.
뭘 몰랐나 근데 윤재 방패 원래 좀 폼이 고이하라.
그냥 덜, 덜 죽으려고 드는 거임.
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. 가치 없는 조형물이야.
쟤 왜 절로 가?
왜 저쪽으로 가?
내가 쳤는데?
파워.
감소 뭘.
저, 죽어버려.
가다 제발 제발 제발.
따다다! 죽었다.
그래?
무너져.
따다다! 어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대충 그거.
파워.
가둬.
저,
야야야.
너
야. 야야야. 살고 싶냐?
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깔깔깔깔깔. 토마스 너무.
아,
어 뭐야, 도는 거야?
이거 지우.
아, 이미 진행 나가지고 도는 것도 안 보였네.
아 그래서 안 올려준 거구나. 아니 못 얼, 얼린 기술이 없었나?
사실 드라이가 없긴 해.
지우가 맞아서 안 뭐 안 한.
글로리아서를.
<laughs>
아 근데 그냥 묵묵히 서가지고 가만히 있길래 뭔가 했어 나. 아!
왜 안 빠져? 이거 빠지는 타이밍
네.
생각보다 괜찮네.
아니었어?
빠진 타이밍이긴 했지.
그냥 마무리 그냥 마무리해도 됐을 것 같은데 전지라 가지고 어쩔 수 없.
그래 기본 해야지.
아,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오바치다가 그만.
깔끔했다 마지막 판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막판이었어?
막판이야?
나 간다고 했잖아.
아까 했던 거 같은데?
시간이 남아버렸네.
누구 마음대로.
내 마음대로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